이재명은요, 미국 트럼프 대통령도 만나지 못하지만요, 일본도 프랑스도 영국도 G7 주요 국가들 정상 만나지 못할 겁니다. 오직 국내용 선전용 사진 몇 장만 남긴 채 대한민국은 국제무대에서 더욱 고립된 외톨이가 되어 돌아올 겁니다. 반갑습니다. 김영윤티비입니다. 오늘 하루 종일 G7에 참석한 이재명, 어떻게 국격을 말아잡을지에 대해서 관심이 쏠렸는데요. 캐나다 원주민 환영을 받았습니다. 대단히 드높으신 이재명 대통령께서 캐나다 원주민의 환영을 받았습니다. 뭐라고 해야 하나? 음, 그냥 국격이 참으로 처참한 수준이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십육 일 현지 시간으로 오, 오후에 캘거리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대한민국을 출발한 공군 일 호기 가는데 한 열 시간 반쯤 소요가 되죠. 그래서 캘거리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도착을 하자 원주민 복장을 한 스티브 크로우차일드, 까마귀입니다. 부족 족장과 악수를 했습니다. 빨간 레드카펫은 없었고요. 여기서 우리가 좀 주목해봐야 되는 건 캐나다 외교부 의전장이 나와서 이재명 그리고 김혜경을 맞았다라는 겁니다. 이재명 G7 출발 전부터 국내용 언론에서는 대단히 큰 의의를 가지고 이재명이가 각국 정상들과 만남을 가질 것이다 라고 빵빠레를 날렸죠. 이시바 시게루 일본 총리와 한일 정상회담이 개최가 될지 여부도 관심 대상이다 라는 이 말은 정상회담에 대한 약속 없이 그냥 비행기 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도 이재명과의 만남을 기대한다. 드높은 이재명 빨리 만났으면 좋겠다라고 하더니 이재명 도착 전에 어, 본국으로 갔습니다. 미국으로 향했죠. 국내 언론은 양해를 구했다라고 하지만 미국 언론 어디에도 언급조차 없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걱정했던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국격을 말아 잘 잡쌌다라는 거죠. 외교 무대에서 고립된 이재명 G7 외교의 민낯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멤버십으로 구독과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정상회담 러시는 허상이었습니다. 실상은 철저한 고립이었는데요. 이재명이가 G7 정상회의 참석을 자랑스럽게 홍보했는데 청와대와 친여 언론은 양자회담 외교 총력, 글로벌 협력 외교 전개라면서 각국의 정상들과 활발한 교류가 있을 것만 같은 것처럼 포장했습니다. 그런데 냉정한 국제 현실은 완벽히 달랐죠.
G7 의장국 캐나다 총리는요, 공식적으로 이재명 대통령과 월드뱅크를 제외하고 각국 정상들과 양자회담을 진행할 예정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재명 쪽팔립니다. 그리고 G7 핵심 측인 미국, 영국, 일본, 독일, 프랑스 모두 이재명과의 회담 일정을 따로 잡지 않았습니다. 어, 각국의 어, 공식 언론 브리핑 전혀 이재명에 대한 언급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정부가 스스로 만든 고립의 그림자 속에 들어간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트럼프의 양해를 얻었다라고 급하게 트럼프 어, 본국 귀국에 대해서 이렇게 국내용 언론이 다뤘는데요. 그런 보도가 아직 없습니다. 이재명 측은 회담 무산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으로 복귀하면서 양해를 구했다라고 주장을 했는데요. 확인되지 않은 일방적 왜곡인 것 같습니다. 미국의 주요 언론 어디에도 지금 현재 여섯 시가 좀 넘었습니다. 트럼프가 한미 정상회담 무산을 했다. 그래서 이재명에게 양해를 구했다라는 보도가 없습니다. 해당 발언은 사실상 자기 합리화를 위한 국내 정치용 자가발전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정작 트럼프는요, 이스라엘과 이란 전쟁의 외교적 조율을 위해서 긴급 음, 귀국했습니다. 폭스뉴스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다루고 있냐면요. 이 이스라엘이 이란의 유전에 대한 공격 부분에 대해서 지금까지 허가하지 않았던 이 트럼프가 전략적으로 어떻게 움직여야 하는지에 대해서 급한 귀국이 필요했다. 그리고 벙커버스터 무기에 대한 미국 지원에 대해서 승인 하냐 안 하냐를 가지고 지금 긴급 소집이 된 것이다 라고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지원회의 때문에 미국을 간 거죠. 이재명 생각도 없을 겁니다. 반면에 이재명은요, 자신을 피한 트럼프의 부재를 외교적 성과로 둔갑시키려는 코미디를 연출하고 자빠진 겁니다. 자, 이란은 테러의 원천이다라고 이 G7 모두 입을 모아서 공동 성명을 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요, 어, 뒷목 잡습니다. 이스라엘을 규탄했습니다. 이 부분이 각국 정상들에게 전달되지 않았을까요? 저는 이 부분이 크게 작용을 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G7에 참석한 회원국과 초청국들은 이재명과 만남을 꺼려하지 않을까. 정보를 받았다라고 하면 이재명에 대한 대단한 정보 뭐 있습니까? 대북 송금 혐의로 수사를 받고 있다. 그리고 G7 공동성명과 완벽히 다른 이스라엘 규탄을 한 나라의 수장이다라는 걸로 어, 제가 만일에 여기에 초청국이다라고 하면 이재명 워워 뭐 이럴 것 같은데 말이죠. 자, G7 정상들은 유월 십칠일 공식 공동성명을 다음과 같이 어, 밝혔습니다. 어, 이스라엘이 자국을 방어할 권리가 있음을 재확인했다. 이란은 지역 불안정과 테러의 주요 원천이다. 그러니까 중동 지역을 불안하게 하는 나라가 이란이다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이란은 결코 핵무기를 보유해서는 안 된다. 우리는, 그러니까 G7 국가입니다. 이란 위기 해결이 중동 갈등 완화로 이어지길 기대한다. 이스라엘의 모든 행위에 대해서 강력한 지지 의사를 표명한 것으로 해석이 되는데요. 이처럼 G7 이스라엘 안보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이란의 위협을 규탄하는 데 뜻을 모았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외교부만 이스라엘의 공습을 과도하다라고 규탄하는 공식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이러고 자빠졌다라는 거죠. 국제 정세를 못 읽었다라기보다는 이 외교적 방향, 그러니까 외교 노선이 반미, 반이스라엘, 친이란, 친북, 친중 이쪽으로 향해 있다라고도 해석이 가능합니다. 이재명 정부가 G7과 공동보조 대신에 이란과 중국, 북한의 이해에 부합하는 메시지를 국제사회에 던진 겁니다. 그러니까 국제사회에서 이재명을 만나면 똥 밟는 거다라고도 인식된다라는 거죠. 자, 이재명은 외교장에서 어떤 이미지일까? 중국과 북한의 대변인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G7 정상들 눈에는 그렇게 비쳤을 게 자명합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기보다는 중국과 북한의 이해 관계를 대변하는 인물처럼 보일 수밖에 없는 거죠. 과연 어느 정상이 이재명과 외교 논의를 할 이유가 있을까요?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 이재명의 존재는 말이죠. G7이라는 자유민주주의 정상들과의 테이블에서 안보와 가치의 균열로 인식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게 곧 대한민국 국격의 실질적 추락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죠. 여기서 한 번 더 그 물음이 생기는 게 뭐냐면 왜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격한 부분에 대해서 이 이재명은 친이란에 대한 스탠스를 가지고 있을까에 대한 궁금증이 생길 수밖에 없을 겁니다. 쉐쉐쉐쉐 하면서 먼 나라 전쟁이다라고 하면서 어, 신경도 안 쓸 것 같더니 다른 나라들이 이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격한 부분에 대해서 입을 좀 무겁게 하고 있을 때 급하게 가볍게 외교부가 아, 이스라엘의 모든 행위에 대해서 규탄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왜일까? 답은 간단합니다. 이란 이퀄 중국이다라는 거죠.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조금 더 여러분들께 쉽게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이란이 그냥 먼 나라, 어, 단순히 중동 지역에서 벌어지는 그 전쟁 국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 단순한 적국도 아니다라는 거죠. 이천이십일 년에 말이죠. 중국과 이란이 오백오십 조 규모의 이십오 년 장기 전략 협정을 체결합니다. 어, 그래서 중국이 이 이란의 원유를 값싸게 사고요. 이란에 대해서 뭐 공항이나 유전이나 개발에 적극적으로 참여합니다. 그래서 미국 보고서에서는요, 이 중국이 이란의 핵무기 개발에 많은 기술적 지원을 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란이 중동에서 중국이 구축하고자 했던 반미 세력 핵심 거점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중국이 이란의 차바하르 항구를 통해 가지고 인도양 진출까지 꾀하고 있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미국과 이스라엘이 완벽히 박살을 낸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이란에 대한 공습은요, 단순한 보복 차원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뒤에 누구? 미국. 이란 뒤에 누구? 중국, 러시아. 이렇게 커져가는 부분에 대해서 이 중국, 이란, 러시아로 이어지는 신축 세력의 심장부를 정조준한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미국은 많은 무기를 지금 이스라엘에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급하게 G7 정상회담 중에 어, 마치고 이 트럼프가 본국으로 귀국한 이유가 뭐냐? 이 벙커 버스터 폭탄을 제공하는 부분에 대해서 승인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대해서 어, 트럼프가 그 자리에 간 겁니다. 벙커 버스터가 뭐냐면 여러분들 벙커, 그러니까 지하 수십 미터 아래에 콘크리트 구조물로 생겨서 뭐 핵폭탄 이런 걸로 몸을 지키기 위해서 많이들 만들어 놓죠. 이란의 핵심 대가리가 벙커로 숨었습니다. 대부분 이란의 핵무기 시설은 지하 벙커에 있죠. 그런데 벙커 버스터는 그 핵심 부분을 정확하게 타격을 입힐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제보다는 미제가, 그러니까 미국산 이 벙커 버스터가 더 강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미국이 이스라엘에 이 무기를 제공하느냐에 대해서 지금 조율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이란의 핵시설과 유전을 초토화시켰죠. 더 강력하게 한 방에 날려버리겠다. 그러니까 폭스뉴스에 따르면요, 이란 정권은 사실상 붕괴 직전입니다. 이스라엘이 석유 인프라를 제거할 경우에 game over라는 분석이 지배적이죠. 그러니까 트럼프가 지금까지 이스라엘의 유전 공격에 대해서는 막아왔습니다. 음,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유전의 주 사용처가 어디 중국이다라고 봤을 때 굳이 미국 입장에서는 막을 이유가 없는 거죠. 이렇게 봤을 때 지금의 외교 참사는 하루아침에 생긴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해를 좀 드렸죠. 이란과 이스라엘 전이 그냥 그들 중동 지역의 전쟁이 아니다라는 거죠. 제가 중국과의 대리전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부분이 이제는 조금 더 이해가 되실 것 같은데요. 이 하루아침에 생긴 것이 아닌 이 외교 참사 잘 생각해 보시면요. 김대중 선생님, 노무현, 문재인에 이어서 지금 또 이재명이 대북 확성기까지 껐습니다. 지금까지 돈을 북한에 퍼줬죠.
이란에는 유화적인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중국에는 충성하듯 침묵하는 이재명 정부까지 어, 국제사회에서 신뢰를 스스로 무너뜨리고 있는 겁니다. 이재명은요, 미국 트럼프 대통령도 만나지 못하지만요, 일본도 프랑스도 영국도 G seven 주요 국가들 정상 만나지 못할 겁니다. 오직 국내용, 선전용 사진 몇 장만 남긴 채 대한민국은 국제무대에서 더욱 고립된 외톨이가 되어 돌아올 겁니다. 자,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요, 정상의 자격은 회의 참석한다라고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국제사회가 존중하는 대상이어야만 하는 겁니다. 외교는 앉아있다라고 되는 것이 아니라 존중받을 수 있는 국가 철학과 외교 가치가 뒷받침될 때 회의 석상은 진정한 힘을 가진다라는 겁니다. 이재명 G seven 참가는 형식입니다. 실질은 없습니다. 그런데 참석했죠. 환영받지 못했습니다. 존재는 했지만 대화 상대는 되지 못한다라는 거죠. 지금 대한민국은 외교가 갈 길을 잃었습니다. 그 길 끝에는 고립을 넘어 굴욕만 있을 겁니다. 대단히 드높은 이재명 대통령 탄생이 대한민국 고립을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이재명을 뽑은 손이 부끄럽게 기록될 것이고요. 대한민국의 부정선거에 대해서 침묵하는 비겁자들 또한 기록될 겁니다. 김영윤티비였습니다.